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패치 후 티어덱으로 떠오른 수호천상 저격수 덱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덱 같은 경우 패치 후 큰 버프를 받은 진과 수호자 유닛들을 중심으로 사용하는 덱으로 수호자 유닛들의 좋은 유지력과 진의 강력한 지속딜을 바탕으로 한 덱입니다. 덱 파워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진의 템이 잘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중반부에 진이 한 마리만 떠도 안정적으로 피관리가 가능하고 최종 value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 덱입니다. 신드라가 많이 보이는 현재 메타에서 연운과 신드라 찾기에 지치신 분들이 하기 적합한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추천 은하입니다. 이 덱을 하기 가장 적합한 은하는 바로 초밀도 은하입니다. 초밀도 은하에서 플레이하실 경우 팔 렙 때 사암별 시너지를 받아줄 수 있어 덱 파워를 크게 높일 수 있어 이점이 있는 은하입니다. 반대로 이 덱을 하기 가장 적합하지 않은 은하는 바로 외행성 은하입니다. 다른 맵보다 맵 크기가 작은 신규 은하인 외행성에서는 저격수 시너지의 효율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빌드업 과정입니다. 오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수호자 유닛들로 앞라인을 든든하게 하고 저격수 유닛들로 딜을 챙겨주도록 합니다. 이때 수호자 유닛들이 잘 붙어줬다면 사수호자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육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웬만하면 사수호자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진이 떴다면 일성이더라도 강력하기 때문에 케이틀린 대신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칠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잠깐 동안 자야를 넣어 사천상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카르마가 잘 붙어줬다면 카르마를 사용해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팔 렙 때는 니코를 빼고 카르마와 룰루와 우르곳을 넣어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줌과 동시에 덱의 value를 높여줍니다. 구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샤코를 추가해 사암별 시너지를 받아 진의 캐리력을 극대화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때 암흑의 별 시너지 아이템을 만들었다면 이런 식으로 애쉬에게 넣어주고 샤코를 뺀 자리에 쓰레쉬를 넣어 랜턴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수호자 특성 아이템을 만들었다면 수호자 아우렐리온 솔을 사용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경우 신짜오의 탱템을 아우렐리온 솔에게 몰아 사용해주시면 딜과 탱 모두 챙겨줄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 덱의 운영 방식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수호자 유닛들과 진을 빠르게 뽑아주기 위해 빠른 레벨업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레벨업 타이밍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스테이지 때는 최대한 빠르게 오 렙을 찍어 사수호자 유닛들을 모아주시는 게 좋고 연승 중이라면 삼 다시 일 라운드, 그게 아니라면 삼 다시 이 라운드에서 육 렙을 찍어주도록 합니다. 육 렙을 찍은 뒤에는 사수호자 시너지를 맞출 때까지 reroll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뒤에는 사 다시 일 라운드에서 칠 렙을 찍어주고 진 하나를 찾고 다시 돈을 모아 오 다시 일 라운드에서 팔 렙을 찍은 뒤 유닛들의 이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뒤로 여유가 있을 경우에만 다시 돈을 모아 구 렙을 가서 상황에 따른 value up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아이템 설명입니다. 먼저 덱의 우선순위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후의 속삭임은 진에게 가장 중요한 딜템으로 없으면 방어력이 높은 적에게 딜을 하기 어려워 필수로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수호천사의 경우 물몸인 진의 생존력을 크게 높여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웬만하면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무한의 대검과 죽음의 검은 진의 딜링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어 좋고, 용의 발톱의 경우 신드라를 중심으로 한 덱을 상대하실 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을 할 때 처음 초밥집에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연습용 장갑입니다. 연습용 장갑을 가져오면 진의 치명타 딜템을 만들어줄 수 있어 좋습니다. 연습용 장갑 다음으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거인의 허리띠입니다. 거인의 허리띠를 가져오면 초반 빌드업 단계에서 효율이 굉장히 좋은 워모그를 만들어줄 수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덱을 할 때 만들면 좋은 뒤집기 아이템은 바로 수호자 특성 아이템입니다. 수호자 특성 아이템을 만들면 수호자 아우렐리온솔을 사용해 덱의 value를 크게 높여줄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으로 암흑의 별 특성 아이템의 경우 빠르게 사 암흑의 별 시너지를 받을 수 있고 쓰레쉬를 사용한 랜턴 플레이가 가능해져 덱의 value up을 해줄 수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최종 조합의 핵심 유닛들의 각각 풀템 상황입니다. 먼저 주 탱커를 담당하는 신짜오에게는 용의 발톱과 워모그와 덤불조끼를 넣어 탱킹력을 극대화시켜 주도록 합니다. 차선책템으로 이온 충격기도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라칸에게는 모렐로노미콘을 넣어 딜과 치유 감소를 챙겨주고 쓰레쉬에게는 슈진의 창을 넣어 스킬쿨을 빠르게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라칸에게 마나템을 몰아 사용했다가 후반에 쓰레쉬가 끌어올 유닛을 충분히 채워뒀을 때 쓰레쉬에게 마나템을 옮겨주는 식으로 플레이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카르마에게는 데캠을 넣어 스킬 버프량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에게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수호천사와 최후의 속삭임은 필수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남은 한자리에는 무한의 대검이나 죽음의 검과 같은 딜템의 효율이 좋고 신드라 덱 상대가 많을 경우에는 용의 발톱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현재 티어덱 수호천상 저격수 덱에 대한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이 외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